네, 클라우드 서비스 Jocody입니다. 자, 오늘은 출석 체크하는 방법 중에 한 가지, 어, 학생들이 수업 댓글 달면은 그것을 자동으로 어, 연결을 해서 출석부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 뭐 다른 방법도 많이 있는데 뭐 다 경우에 따라서 편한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겠죠. 자, 일단은 선생님이 자, 수업 자료를 하나 아, 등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구글 클래스룸에서 자, 만들기에서 뭐 과제를 만드셔도 되고 뭐 질문 아니면은 뭐 자료를 만드셔도 됩니다. 그래서 뭐 자료 같은 경우에는 어, 오늘이 사월 이십육일이니까 사월 이십육일 수업 자료 이렇게 등록을 하시고요. 자, 추가를 하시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다 추가를 하실 수 있죠. 뭐 구글 드라이브, 링크, 파일, 유튜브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가장 좋은 거는 유튜브에 여-, 선생님들이 영상을 올린 다음에 그것을 링크해서 하시는 방법이 가장 뭐 추천은 드리는데, 뭐 불편하신 분들은 뭐 다른 방법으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자료가 뭐가 있을까요? 뭐 하나, 뭐 포인트 레슨 뭐 이런 걸 하나 등록을 이렇게 해, 해, 한 다음에, 자, 이것도 이제 그 예약 기능이 있으니까 예약으로 특정 시간에 뭐 예를 들어서 뭐 내일 오전 뭐 아홉 시, 열 시, 열아홉 시에 하겠다, 이런 식으로 예약을 하시면은 자, 그 시간에 맞춰서 바로 이제 예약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일정 예약이 되어 있죠. 또 취소하시거나 삭제하실 때는 여기서 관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수업을 등록을 하고 학생들이 이제 규칙을 정해야겠죠. 자, 출석 시간에 맞춰서 출석한다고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학생들이 출석을 하게 되면은, 자, 여기에서, 어, 지금은 이제, 자, 이제 같은 날로 하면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지금은 여기에는 이제, 어, 수업 댓글에 날짜만 나오는데 사실은 그날 이제 체크를 하게 되면 시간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요것을 이렇게 그냥 복사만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복사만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 복사한 내용을 여기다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여기 지금 시간이 나오는 거는 같은 날 복사를 해서 나오는 겁니다. 자, 이 탭의 구조는 지금 보시면은 출석부가 있고, 출석부는 선생님들이 관리하시는 뭐 번호, 학생들 이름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댓글을 입력을 하면은 이 두 번째 가운데 있는 시트에서 자, 학생들 이름과 날짜, 시간, 시간을 가져오는 것을 합니다. 이것은 뭐 간단하게 제가 그냥 만들어 봤고요. 보시면 일단 시간 갖고 오는 거는 요 시트에서 자, 오른쪽 라이트라는 함수로 function을 써서 갖고 온 거고요. 자, 이름을 갖고 온 거는 또 요 어, 댓글이라는 시트에서 뭐 같은 이름을 찾고 어, 여기에서 뭐 이런 식으로 이름에 대한 부분을 가져오는 걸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보시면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몇 번 해보시면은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보시면은 자, 여기, 여기까지가 이제 선생님들이 다 작성을 해 놓으셔야겠죠. 출석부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 함수를 보니까 자, 여기 함수는 자, 홍길동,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왼쪽에 있는 이름에 자, 이 댓글 처리에서 여기에서 어, 브이룩업을 써서 사용을 해가지고 있는지 없는지, 있으면은 그 행을 가져오는 걸로 만들었고요. 자, 여기에서 가져올 때는 두 번째 행, 두 번째 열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름하고 매치가 되면은 두 번째 열에 있는 값을 표시를 해라. 그렇게 하고 또 만약에 에러가 있으면은 그냥 표시를 하지 말아라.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주일이나 이경규나 이런 학생들은 보면은 지금 없기 때문에 원래 에러라고 나와야 되는데 다 영으로 표시가 돼서 지금 아무런 값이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자, 구글 스터디. 자, 우리 그 이렇게 등록을 한 다음에 학생들이 여기다가 댓글로, 학생들은 이제 스트림에 나오겠죠. 여기에 나오면은 자, 이것을 이용해서 그 학생들의 댓글, 지금 여기에서는 날짜가 다르기 때문에 시간이 안 나오는데 같은 날 하시면은 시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복사를 하신 다음에 아까 댓글이라고 하는 부분에 가서 복사 넣기를 하면은 자, 요 중간에 있는 탭이 이 탭을, 이 시트를 기준으로 이렇게 이름과 시간만 끄집어내고요. 다시 이제 출석부에서는 이름이 브이룩업 요 것을 해서 이런 식으로 시간을 표시를 해줍니다. 지금 이제 보시면은 요 어, 열이 포함이 되어 있으면 이렇게 색깔까지 변경을 해주는 걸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출석 체크가 되고요. 자, 이거를 이제 관, 보관을 하셔야 되는 거니까 자, 파일에서 여기에서 보시면은 자, 다운로드 피디에프 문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디에프 문서로 해서 여기 지금 내보내기 하시면은 이것을 피디에프 문서로 이렇게 내보내기 하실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것을 다시 드라이브에 아까 이렇게 우리 이제 출석부라고 하나 만들고요. 자, 출석부.
자, 여기에 요 만든 피디에프 파일을 이렇게 업로드 하신 다음에, 자, 이렇게 해주면 이제 날짜를 모르니까 이름 변경, 이름 바꾸기에서, 자, 여기다가 이공이일, 자, 공사이육 출석부 이렇게 하시면은 나중에 이것도 이제 보실 수 있게 언제나 필요하실 때 이런 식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출석부, 출석 처리를 간단하게 했고요. 이거는 뭐 출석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이거 말고도 뭐 설문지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 뭐 퀴즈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 뭐 카웃이라고 하는 퀴즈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서비스를 이용하더라도 학생들 데이터를 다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 시트 처리 조금만 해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출석부 만들 수가 있고요. 뭐 엑셀이나 구글 스프레드시트의 function들 조금만 이용하시면은 출석부 금방금방 만드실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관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